제가 원래 오늘 짜장 스파게티 만들려고 했는데 집에 늦게 와가지고 뭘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마땅히 먹을 게 없어가지고 고민하다가 허니콤보를 시키기로 했는데 이거 한 개 먹기에는 좀 뭔가 좀 그래가지고 <laughs> 뭐가 있나 라면을 찾는데 라면이 없는 거예요. 매워. 근데 이거 내가 사다 놓은 이 국물 떡볶이가 있네. 글쎄. 반가워라. 그래가지고 바로 뚝딱뚝딱 엄청 빨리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는 제가 많이 만들어서 유튜브에 많아가지고 그냥 만드는 거 안 보여드렸어요. 치킨무는 오래되면 버리기도 하고 냉장고에 놨다가 누가 드시기도 하고 그래요. 저는 안 먹어요. 링고링고링. 저는 오자마자 추천 누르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먹을 때는 채팅창을 여러분 잘 못 봐요. 이해 좀 해주세요. 맛있네. 그래서 제가 원래 시키던 데서 안 시켰어요. 원래 저는 교촌치킨 신곡점에서 시키는데 그게 없길래 닫았길래 되게 맛있어. 뭔가 포기하고 싶은 데는 맛있는 거 먹는 생각하면 <laughs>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지지 않아요, 여러분? 쇼핑몰 뭐라고 쳐야 돼요? 카스에 입어봐요. 여기 입어봐요 써있잖아요. 입어봐요까지 써주세요. 내미짱님이 1-1은 귀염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내미짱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다. 아, 협찬받는 쇼핑몰인데 구입하실 때 제 아이디 말씀하시면은 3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우리 소미불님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참 따뜻하네. <laughs> 떡볶이 만든 거예요. 민유야 뭐해? 님 어서오세요. 응, 허니콤보 달짝지근해요. 달콤 짭짤. 깨롱? 오빠가 10개 고마워요. 깨롱 깨롱. 응? 케이크 먹은 적 있어요. 유튜브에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하삼! 혁이 18세크님 어서오세요. 후추 소금님, 그리고 이엘님, 누가 이김님 어서오세요. 네, 한우님 여자예요. 여러분, 제가 떡볶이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제가 원래는 떡볶이를 진짜 안 좋아했고, 믿기진 않으시겠지만 떡볶이를 먹으면 그것만 먹었어요. 오뎅만. 거기 있는 어묵만 먹었거든요. 치즈, 치즈. 교촌 아까 시켰죠? 11시 55분쯤?
근데 느낌이 와요? 오빠 감사합니다. 근데 눈썹 문신 여기서 남자들도 다 해요. 남자 눈썹 문신 하면 이뻐. 근데 어느 날 거기 있잖아요. 논현동인가 거기에 공수관 있잖아요. 공수관. 태왕권이 티백 장사님 어서오세요. 고다추님, 쪼로롱님, 잠시 생각좀님, 서롱이님 어서오세요. 오빠 부탁해요. 근데 별풍 바뀌었네. 어디서 누르지? 빨리 찾아. <laughs> 죄송. 잠깐만요. 근데 거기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글쎄, 떡볶이가 오징어 튀김이랑 우리 숙진 오빠가 3-3은 귀염이 귀염이 고마워요. 그래서 그때부터 떡볶이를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조상 천남님 와서 주원 바리스타님께서 100개를 엘라커피, 율라커피 우리 바리스타님 감사합니다. 바리스타님이 하시는 카페가 마이 카페 하우스인가? 그 네이버에 치시면 나온대요, 여러분. 그 쿠키가 엄청 맛있대요. 쿠키가 엄청 엄청 맛있대요. 룰루? 르르님 한 개 감사합니다. 맛있죠? 하나 들어가요. 어? 핫바에 있던 떡이 나와가지고 왜 이렇게 큰 떡이 있나 했네. 떡볶이 만드는 법은 그 바로조리 국물 떡볶이 사셔가지고 레시피대로 하면 되는데, 저는 물을 좀 더 넣고 핫바도 넣고 우동면도 넣고 메추리알도 넣고 치즈도 넣었어요. 파란 고추장도 넣고 올리고당, 청양고춧가루, 캡사이신.
먹고 좀 치우고 요것저것 하다가 운동하자. 옆구리 아프니까. 공감하시죠? 만들어줘요. 아, 만들어주고 싶네. 현모양처 느낌나요? 그래요? 그래요? 내가? 언니 개이쁘. 개고맙. <laughs> 잉찡잉님, 14점님, 예향이님, 어서오세요. 캡사이신 조금만 넣었어요. 여기 청양고춧가루 엄청 많이 넣고, 청양고추장도 엄청 넣어가지고. 응. 운유님이 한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다처 페리카라님 어서오세요. 조네스보님 한 개로 팬클럽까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주 오소서. 샐러드 시킨 거예요. 달라고 하면 줘요. 시킬 때. 제주도는 바람 장난 아닌데 여기도 장난 아니야. <laughs> 근데 제주도가 훨씬 더 많이 불겠지? 지금 내가 여기 신경치료하고 있어가지고 뿌이뿡님 초콜릿 5개 고마워요. 신경치료하고 있어. 이쪽으로밖에 못 씹는데 이거 이러다가 여기만 이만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만 이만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 근육 늘어나가지고 하도 많이 먹어서? 진짜 귀엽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빠르게 사과했으니까 욕하지 마세요. 보이뿡님 초콜릿 5개 그리고 패뚱이니 스티커 1개로 서포터가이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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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첫눈에 반했어님 100개를 우리 첫눈에 반했어. 반했어. 당신도 내 마음에 100점 100점. 감사합니다. 복 받으소서. 고마워요. <laughs> 저렇게 많이 씹는데 V라인이에요. 근데 옆으로 고개 돌리면 막 턱 이만해 있는 거 아니야? 김진수 턱처럼? 응? 용현도 신분 언니 예약 어서오세요. 우리랑는 별곰님 어서오세요. 니트 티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 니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우리 슈팅 오빠가 일단은 귀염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비치는 거 싫으면 다시 입어요. 생방입니다. 이게 뭐 비치는 거냐? 저러고 싶을까? 너무 많이 주세요. 아유, 저러고 싶을까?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아이, 부끄러? 응. 카스에 입어봐요. 검색하세요. 맛있어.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응? 응? 제가 매크로 해놨죠? 매크로 해놨죠? 매크로가 안 뜨는 것 같다, 근데? 뜨네. 뜨고 있었네. <laughs> 맛있어. 아까 먹다가 이렇게 목이 조금 막혔을 것 같을 때 콜라를 따라가지고.